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오늘은 스타리아 페이스리프트 촬영인데요. 촬영을 하자마자 그 자리에서 지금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음향이 고르지 못해도 이 부분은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촬영의 전면부를 보시면 역시 범퍼 하단의 포인트와 그릴 디자인만 변경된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기존 스타리아 그릴과 나란히 놓고 봤을 때 가로선으로 디자인 포인트가 변경이 되면서 훨씬 더 깔끔한 느낌을 내주고 있습니다. 잠깐 진짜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 걱정하지마 왜? V가드가 있으니까 문구 돌방에도 문제없어 디스플레이는? 그것도 V가드지 V가드? 지문 얼룩에도 문제없다고 도대체 V가드가 뭐야? 궁금하면 검색해 내차 보호에 필요한 건 V가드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범퍼 하단의 디자인 포인트 역시 변경이 됐는데요 기존에는 끝이 살짝 올라간 모습을 하고 있었죠 그런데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그냥 하나의 긴 선이 되면서 역시 깔끔한 느낌을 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간 주행등 같은 경우는 점등되는 모습은 차이점을 보이지 않는데 뭔가 약간 미묘하게 달라진 것 같긴 하거든요 지금 주행 모습으로 봤을 때는 아무튼 그래서 주간 주행등 이 바깥쪽 테두리 이 포인트가 약간 달라졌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후면부 같은 경우는 제일 많이 변화가 없지 않나 싶은데 이 범퍼 아래쪽에 포인트만 약간 변경이 됐고 나머지는 기존하고 크게 달라지지 않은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 어쨌든 오늘은 스타리아 페이스리프트 차량을 간단하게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이 차량 말고 이제 LPG 차량, 가스 차량도 얼굴이 바뀐 차량을 제가 촬영을 해놨거든요. 물론 이제 그 차량이 먼저 올라갈지 아니면 다른 촬영본이 먼저 올라갈지는 모르겠는데 최대한 빠르게 제가 준비를 해보는 걸로 하고요. 어쨌든 저는 새롭게 약간 변경된 이 스타리아 페이스리프트 차량의 디자인이 저는 기존보다는 뭔가 깔끔한 느낌이라서 괜찮다 생각을 하는데 물론 이제 고급감이 약간 떨어지는 거는 아쉽지만요. 어쨌든 그래도 이 디자인에 약간의 호불호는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아무래도 디자인은 개인적인 영역, 취향이니까요. 어쨌든 제가 앞으로 준비해 드릴 영상이 아직 많이 남아 있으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한 번씩 눌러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어쨌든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스타리아 페이스리프트 차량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편하게 댓글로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오늘도 스타리아 페이스리프트 차량인데요. 지금 디자인을 보시면 약간 다르죠? 어제는 하이브리드 가솔린의 페이스리프트 차량이고 이 차량은 LPG 페이스리프트 차량입니다. 역시 전면부 디자인에서는 그릴과 범퍼 하단의 그릴, 그리고 번호판이 장착되는 이 부분의 디자인이 약간 달라졌는데요. 그리고 어제 보여드린 차량과 마찬가지로 주간주행 등이 세 개로 나눠져 있는 모습에서 하나로 이어져 있는 모습을 마찬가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기존의 LPG 차량과 비교를 해보게 되면 역시 그릴 디자인이 바뀌었죠. 원래는 도장면 색상과 동일하고 약간 그물망 같은 디자인이었는데 어제 보여드린 차량과 마찬가지로 가로선으로 된 포인트가 적용이 됐고 크롬 색상이 아닌 블랙 색상으로 처리가 됐습니다. 밑에 라디에이터 그릴 역시도 마찬가지인 모습이고요 그리고 번호판 장착되는 부분이 매끈해졌어요. 기존에는 그릴 디자인을 따라서 약간 그물망처럼 울긋불긋한 모습이 있었는데 페이스리프트 차량은 아주 매끈하게 변했습니다. 후면부 같은 경우는 기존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후미등이 아무래도 바뀌지 않았고 원래도 범퍼 쪽에 이렇다 할 포인트가 없었던 차량이기 때문에. 기존하고 동일한 모습을 가져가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러한 모습은 어제 보여드렸던 페이스리프트 차량과는 조금 상반되는 부분이죠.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스타리아 페이스리프트 LPG 차량까지 보여드려 봤는데요. 전면부 모습은 저는 확실히 기존보다는 조금 깔끔해진 듯한 느낌이 있는데 다만 저는 뭐랄까 기분 나쁘게 쳐다보는 듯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은 조금 순했던 기존 모습이 낫지 않나 싶은 생각이 있는데 아무튼 어쨌든 그런 거는 제 개인적인 부분이고요. 아마 많은 분들은 좀 깔끔해진 디자인에 만족을 하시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스타리아 페이스리프트의 다른 영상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채널 게시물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스타리아 페이스리프트 차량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편하게 댓글로 작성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차량 새로운 소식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